양파 하나에 계란 세 개만 딱 맞게.
양파에 계란 세 개.
이거는 쉽게 해먹는 계란 뭐라 그럴까? 찜이라 그래. 찜도 아니고 부침인가 뭔가.
계란 무침.
소금이 조금만 들어야 돼. 너무 짜만 그러니까 조금.
소금이 조금.
반찬 없고
예.
저기 쉽게 먹을 때.
쉽게 먹을 때.
반찬 없을 때 우리도 이거 잘 해먹잖아. 그냥 이게 쉬우니까 이거 쫑쫑쫑 조그맣게 자르면 돼.
예.
이렇게. 그래갖고 쫑쫑쫑. 이게 맛있어. 이게 쉬워도
예. 그날 반찬 할 거 없을 때.
아, 반찬 할 거 없고 바쁘고 우리는 맨날 바쁘잖아.
예.
그래서 내가 이거 잘 해먹잖아, 그치? 그리고 그냥 양파가 잘 안 먹어져.
음, 몸에 좀 양파가 잘 안 먹여지니까.
아, 잘 안 먹어지지. 이렇게 부쳐서 먹으면 그래도 양파를 많이 먹을 수 있어.
음, 뭐 주의할 점 같은 건 없고요.
별거 없어. 그냥 저기 풀어갖고 저기 소금만 조금 넣어야 돼, 이거는.
음, 아,
저기 소금이 간이 안 돼 있잖아. 자, 기름을 좀 넉넉히 부어.
넉넉히.
그래야지.
끝인 거네요, 그냥.
끝이야. 매운 거 좋아하면은 청양고추 좀 넣, 청양고추 좀 잘라놓고.
아, 여기에다가
동아는 청양고추는 안 나온 것 같은데.
응. 아, 애기들하고 먹을 때는 청양고추 넣으면 안 되지, 매워서.
비주얼. 오, 냄새도 좋고 비주얼도 좋네요.
응.
오, 확 올라온다, 청양고추향이.
쉽잖아. 조금 더 익어야 돼. 아니면 뒤집을 때 다 깨져.
음,
조금 웬만치 그래도 익어야지.
부침개 하듯 하는 거구나.
응. 타더라고, 이거 잘, 잘못하면.
음, 너무 강하면 타고 약하면 아니.
글쎄. 에헤이, 됐다.
망, 망친 거예요? 이건 뭐 어떻게 돼도 상관없겠네요.
비주얼이 안 좋은 거지.
예, 비주얼이 상관없는 거네.
맛은 상관없는 건데. <laughs>